아니야? 오인큐? 다인큐네. 근데 닌 뒤졌다? 오호, 무서운 단어를 선택하셨어요. 신고감이에요. 아유, 개꿀. 원숭이 제일 세상 편해. 게임할 때 편해, 편해. 피로감이 없어, 피로감. 행복워치. 행복한 오버워치. 한 명 물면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절대 놓치지 않아요. 절대 놓치지 않아요. 아, 나 점프 없어. 어? 이 새끼 지가 막 비비네? 여기도 핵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겐지 있으면 내 밥이지. 아이. 아!
아메가메 특진!
원숭이 빼야 되나? 야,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이, 좋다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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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좋다이, 좋다이, 좋다이. 좋다이, 좋다이, 좋다이. 미안합니다. 좋다이, 좋다이, 좋다이. <laughs> 씨발. 어, 뭐야, 왜 죽었냐? 아, 쌌다. 어? 이러면, 이러면 말이 달라지지. 다 무시하고 맥크리 잡으러 간다. <laughs> 다 무시하고 맥크리. 뒤졌네. 안녕하세요. 뒤지세요. 돌았나? 아베카피! 한 판 한 판 힘들구만. 음. 쟤는 진짜 핵이었나?
어? 이 새끼 진짜 핵이다. 어? 진짜 핵이다. 걔네들 제 저격이에요. 근태야 넌 뒤졌다 이러면서 헛소리하던 애들인데 핵쟁이였네. 근데 핵 쓰고 졌어. 가슴 아프다이. 방송 보고 있냐이? 저 식빵이에요. 얘 핵 맞, 얘, 얘, 얘 핵 맞아요. 응. 얘가 약간 듀오가, 오? 이 새끼 봐라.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인 할게, 라인. 지금 집중력이 흐트러졌어. 핵 있다고요? 어, 아까 그 새끼, 아, 이 새끼도 저격 또 했네. 어, 뒤졌다. 형님들, 형님들 팀 오셔야 됩니다. 저 새끼들 핵쟁이에요. 범까이, 범까이랑 나나 저 새끼 핵쟁이. 바티스트 핵 씁니다. 바티스트 핵쟁이.
몸깡이는 근데 복처가 너무 낮은데? 오, 그러네. 딜 박히는 게 존나 박히네.
아, 좋됐다. 범까이는 티 존나 안 나는 핵이고, 저 바티스트가 메모리 같은 핵. 씨바 새끼들. 저 뒤치기 갈게요, 뒤치기. 좋됐다. 야야야야, 이거 쓰면 안 되지. 내려와, 이 개새끼야. 핵쟁이 커트.
개 잘하잖아.
뭐라고요?
개 잘, 개 잘하네.
음, 혹시 코인 노래방인가요?
애씨. 안 보여. 목표? 탑?
어, 이거 밀 수 있어. 쟤 족밥이야, 족밥. 핵쟁이, 씨발놈들 다 죽어라.
뭐라고? 와우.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밀었다. 아나니 신청곡 받아요, 신청곡.
신청곡? 무반주인데 괜찮아? 아무거나.
잔나비의 주저하는 연인들을 위해.
그거 명곡이지.
어, 이걸 또 불러주시네.
에코 좀 키,
에코를 킨다고요? 에코 이미 틀어져 있는데?
더 켜야지. 아, 아, 그 정도? 오케이, 오케이. 읽기 쉬운 마음에 당신도 그 긁고 가서 달래 길 없는 외로운 마음 잊지 머물다 가셔요. 언젠가 또 그날이 올 때면 안녕을 보아요. 빠바
일 절만 한 게 어때요?
빠바. 응? 알았다. 죄송 죄송. 노래 못 불러. <laughs>
<laughs> 아메가메 돌진.
응.
아, 씨발.
네. 어, 그래. 양, 양아야.
어, 좆됐다. 좆됐다.
아이고, 아이고,
통수다, 통수다. 바티스트.
내려가서 막아야 돼.
좆됐어. 근데 힐러 없어.
죽었어.
Party never stops, five stars from the cops.